가장 큰 이유는 제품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제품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일러라든가 정수기, 온수기 등의 사용이 많이 되는 부속들이고요. 요게 보일러에 설치가 돼 있거나 계량기에 설치가 돼 있는 경우에는 수압을 간부체결 밸브나 일자홈에 드라이버를 놓고 아무리 조절하셔도 수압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얘네들이 수압을 잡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선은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저가형, 고가형. 이거는 거의 형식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제대로 된 수압 조절을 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격 차이가 3, 4만원 나와요. 동일한 방식으로 일자 드라이버를 놓고 풀고 조이고를 하시면 됩니다. 가끔 중국산이라든가 수입된 제품들에 대해서는 이것과 반대 방향의 성향을 가진 친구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플러스로 좀 해주시든 오른쪽으로 좀 돌려서 우리 집 수압이 올라간 걸 확인을 하시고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얘는 너무 많이 풀지 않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어느 정도 수압이 상승을 했다 그러면 그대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완전히 풀면 얘를 제거한 것과 똑같은 현상이기 때문에 보일러가 고장이 나든가 온수기가 고장이 나면 AS를 받지 못합니다. 자, 두 번째, 이렇게 생긴 것은 아무리 찾아봐도 아무리 찾아봐도 일자홈이 없죠. 요거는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일자홈이 있죠. 물론 육각렌치가 있으시는 분들은 육각렌치를 넣어서 조이고 풀고를 하시면 돼요. 일자 드라이버가 있으신 분들은 하셔도 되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500원짜리 동전으로도 충분히 조절이 가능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똑같이 얘처럼 돌려보시고 수압을 어느 정도 상승이 됐다, 내가 원하는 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이 쓸 만큼 수압이 조절이 됐다 싶으면 그 정도에 만족하시면 됩니다. 감압변이 설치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설치된 제품군들을 보호하기 위함이 가장 크기 때문에 수압을 너무 많이 올리시면 제품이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일자 드라이버를 벽부치에 붙어있는 수전들을 조절을 해주고, 세면대나 원홀 방식의 수전들은 여기 있는 관부치 앵글 밸브로 조절을 해주시고, 여기까지 다 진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수압이 올라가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친구를 찾으셔야 돼요. 이 친구를 찾으셔서 이 친구가 계량기 옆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보일러 밑에 붙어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찾으셔서 열어주시면 수압 조절이 가능합니다. 수압을 낮추는 것은 이 친구들 이전에 이미 끝납니다. 여기서 조절이 가능하고요. 원홀 방식이나 세면대 방식은 여기서 가능하겠죠. 수압을 낮추는 건 이제 문제가 안 돼요. 수압을 올리기 위해서 이 친구들까지 했는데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계량기를 가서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데, 계량기입니다. 설치가 안 돼 있어서 좀 달라 보이죠? 수도 미터기라고도 하고 계량기라고도 합니다. 계량기에 보시면 이렇게 한쪽은 밸브가 되어 있고 한쪽은 가정집 벽에 박혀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있고 밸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메인 계량기나 메인 수도국에서 오는 수도가 이 밸브를 통해서 미터기를 통해서 집으로 공급이 되는 시스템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 밸브도 동일합니다. 중간까지 열려 있으면 이 밸브 때문에 수압이 낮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풀어주셔야 되는 게 가장 좋은데요. 완전히 풀어주셨을 때는 수압이 많이 올라가니까 다시 들어가셔서 수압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까지 하시면 가정집에 있는 모든 수압 조절은 가능하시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가장 좋은 건 우리 집은 수압이 너무 높아서 조금 낮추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얘 밸브를 잠가줘도 되는데, 굳이 관부치 앵글 밸브를 설명을 드리고 얘네들 일자 드라이버까지 설명을 드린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집을 수압을 낮추기 위해서 밸브를 중간까지 잠갔는데 여기서 물이 새요. 요 홈에서 물이 자꾸 나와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원리는 이 밸브의 가장 큰 장점은 저렴하고 공급하기 편하고 수리가 편하다. 하지만 단점은 중간쯤에 걸쳐 있을 때는 여기서 물이 셉니다. 그 이유는 너트 방식 끝에는 고무 마킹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저 건방지지만 일자 도라이버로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요 중간쯤에 걸쳐 있을 때는 들어온 물이 이쪽을 통해서만 지나가야 되는데 고무 마킹이 중간쯤에 있으니까 여기 윗부분 열려 있겠죠. 여기로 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쫄쫄쫄쫄쫄쫄쫄쫄 새요. 그래서 이 밸브 같은 경우는 완전히 잠그거나 완전히 열어줬을 때만 물이 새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이 친구로는 수압 조절이 가능하지 않은 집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압을 낮추실 분들도 이런 관부치 앵글 밸브나 아까 말씀드렸던 수전에서 조절하는 방법을 택하셔서 조절을 하시는 게 맞고요. 수압을 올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얘를 완전히 열어줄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수압을 완전히 열어주는 방법까지 해서 얘를 다 풀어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집은 수도미터, 감압변, 관부치 앵글 밸브, 수전에서 다 조절을 했는데도 수압이 안 올라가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가정집에 설치할 수 있는 계량기 방식의 무소음 펌프를 추천을 드릴 거예요. 수도 계량기 옆에 달 수 있는 무소음 펌프가 있습니다. 계량기용 펌프는 설치 방식이 까다롭기 때문에 영상이 굉장히 길어지고요. 설명이 장황하기 때문에 다음 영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모든 설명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수전들, 그리고 관부치 앵글 밸브, 그리고 감압변 수도미터에서 수압 조절하는 방식을 알게 되셨는데요. 우리 집의 수압이 너무 약하거나 수압이 너무 세거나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만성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